예, 르노 자동차의 그랑꼴레오스.
싸니카.
옵션도 너무 좋고 디자인 자체가 일단은 큐엠식스 후속 모델이라 그런지 너무 예쁘게 나왔습니다. 길에 다니는 거 보면은 차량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. 엄청 많이 팔렸나 봐요. 일단은 외관 자체도 이 디자인도 되게 좋아요. 여기 그릴 같은 경우도 이것도 되게 고급스럽게 어, 나와 있고요. 엠블럼이 어, 르노로 바뀌니까 훨씬 더 예뻐진 것 같네요. 범퍼도 되게 멋있게 나와 있는 것 같고, 뒤에도 일단은 어, 굉장히 엘이디가 되게 예쁘게 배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트렁크 공간도요. 네, 여기 수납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고, 이 차가 좀 산타페하고 소렌토에 비해서는 조금 작기는 한데 스포티지보다는 조금 더 큰 것 같고요. 이 차는 일단 실내가 죽습니다. 이 디스플레이에서 정말 먹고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조수석 디스플레이, 그리고 센터 디스플레이하고 계기판까지 일체형으로 쫙 되어 있네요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전자 기아봉 같은 경우도 딸깍딸깍 딸깍딸깍 예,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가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계기판 여기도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네요. 무슨 전기차 같아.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운전석에서 이 조수석 디스플레이 화면이 안 보이네요. 어, 일단 뭐 안전상의 이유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지 이렇게 보면 또 보이거든요. 예, 지금 뭐 보면은 어, 굉장히 뭐 많네요, 메뉴가. 뭐 안드로이드 오토, 이거는 그 휴대폰으로 자꾸 쓰시는 것 같고, 뭐 티맵도 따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차량 크기도 적당하고요. 어, 저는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. 그리고 수납 공간도 여기 무선 충전 기능 되고 이 밑에까지 이렇게 수납 공간이 넓게 되어 있어서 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핸들도 되게 조금해서 잡았을 때 그립감이 되게 좋네요. 자, 뒷자리도 상당히 넓은데요. 지금 제가 운전석을 제 포지션에 맞게 맞춰 놓은 상태인데, 와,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. 이 정도가 남고, 그리고 여기 올라온 턱이 없어 가지고 되게 좋네요. 예, 공간이 더 넓어 보입니다. 시트도 뒤로 적당히 눕혀져 있어서 너무 좋고 편합니다. 되게 넓어 보여요.
싸니카.
자, 이 그랑콜레오스 정말 어, 실내도 예쁘고 외관도 예쁘고 굉장히 마음에 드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색깔은 이렇게 흰색 계열하고 다크 그레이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색깔이 들어와 있고요. 이 차량 역시 저신용 장기 렌트카이기 때문에 신용의 문제가 있으신 예, 고객님들 대상으로 어, 전부 다 출고를 시켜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조회 없습니다. 국세 체납이든 뭐든 신용 불량에 걸려 있으시던 다 상관없이 출고를 백 퍼센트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요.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요, 출고를 할 수 있는 과정까지 제가 다 세밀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싸니카였습니다.
네이버를 통해 싸니카를 검색하실 때는 꼭 싸니카 변딜러라고 입력해주세요. 카페에 오시면 다양한 렌트 차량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렌트가 필요할 때, 할부가 안 나올 때,
신용이 안 좋아도.
싸니카.